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로마서 강해 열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삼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언약의 삼 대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구 장 조금 길어요. 여러분 스스로 먼저 좀 본문을 읽어보시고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우리 지난주에 배웠던 거 공부 복습해 볼게요. 지난주에는 조사 심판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심판의 정확한 이해. 인간은 이미 다 죽도록 정죄된 상태입니다. <clears throat> 즉 사형수의 신분으로 지구라는 감옥에 갇혀 있어요. 사형수가 다시 심판받는 것은 한 번 더 기회를 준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심판은 성도를 위하여 하는 것이라고 분명히 다니엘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하늘 법정의 재판장과 변호사는 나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버리신 우리 하늘 아버지이세요. 그러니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네 번째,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를 있는 그대로 정확하게 기록하여 두시는 것은 복음 중에 복음이에요. 사단이 과장하니까 하나님은 정확하게 기록해 두셔야 합니다. 자, 로마서 구 장으로 가볼게요. 바울은 주로 유대인보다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편지서에 하나님이 자신을 이방인의 사도로 택했다고 분명히 기록했어요. 그러나 자신의 백성인 유대인들에게는 여전히 큰 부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로마서 삼 장부터 <clears throat> 팔 장까지는 칭의, 성화, 믿음을 말미암은 의 등등의 복음의 진리가 명백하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 지금까지 배우셨죠? 그리고 로마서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이 말씀의 핵심은 하나님이 아브라함, 이삭, 그리고 야곱에게 하신 그 약속을 과연 잘 지켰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로마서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 자신의 골육, 즉 유대인들에게 깊은 관심을 돌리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clears throat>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언약의 삼 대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 언약의 삼 대를 통해 그들의 후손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물론 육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도하고 타락해서 나라가 망하기도 했지만 로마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는 하나님 이 언약을 잘 지켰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얻으리라. 기록된 바 <clears throat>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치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저희 죄를 없이 할 때에 저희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람과 같으니라. 자, 그렇다면 로마서 십일 장 이십육 절에 기록하고 있는 이스라엘이란 누구일까요? 로마서 앞부분에서 바울이 구원에 대해 설명하면서 믿음으로 말미암음의야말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헬라인이나 즉 모든 인류가 구원을 얻는 유일무이한 길이라고 설명합니다. 다시 말하면 여기서 말하는 온 이스라엘은 육적인 이스라엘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이스라엘도 다 포함하는 것이죠. 로마서 이 장 이십팔 절을 볼까요? 대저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알지니 신령에 있고 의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뭐라 나와 있습니까? 하나님은 유대인과 이스라엘 백성을 육적으로 태어난 사람들이라고 하지 않고 영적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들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즉 유대인 스스로가 착각하는 것과 같이 하나님이 생각하는 이스라엘은 서로 달라요. 육적인 이스라엘은 사도 바울을 민족의 배반자로 여기며 증오했죠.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이십팔 절 볼까요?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것을 훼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게 하였다 하니. 그러니까 자기 백성을 대적한 점, 예루살렘 성전을 더럽힌 점, 그리고 율법을 훼방한 점, 이걸 가지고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러나 이러한 증오에도 불구하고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오 절에는 사도 바울의 자기 백성에 대한, 즉 유대인들에 대한 위대한 사랑을 엿볼 수 있습니다. 로마서 구 장 일 절부터 오 절 보시면 참 멋있습니다. 바울의 모습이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 말을 하고 진짜라는 거예요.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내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로 더불어 증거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저희는 이스라엘 사람들이라. 저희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저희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저에게서 나셨으니 저는 만물 위에 계셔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하고 있어요? 자기 마음속에 근심이 있대요. 그 근심이 뭐냐면 이방인들이 복음을 잘 듣고 회개하는데 자신의 동족이었던 유대인들이 자꾸 예수님을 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유대인들을 정말 구원할 수 있다면 내가 저주받아서 멸망당할지라도 난 저들을 구원하고 싶다. 그런 마음의 근심과 고통이 바울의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근심하는 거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근심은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질문이 틀렸죠? 근심의 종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에 보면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더라. 아하, 여기 성경에 보니까 근심의 종류가 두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근심 안 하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있어요. 세상 근심은 망하는 것입니다. 뭘 먹을까, 뭘 입을까 이런 것도, 이건 망하는 근심을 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룬대요. 십일 절 볼까요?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하는 이 근심이 너희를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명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말했지만 늘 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과 고통이 있었습니다. 바로 영혼 구원에 관한 거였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심장을 사도 바울은 이식받아서 사도 바울도 예수님의 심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구원보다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더 열심히 봉사했던 게 바울의 모습이었습니다. 빌립보 일 장 팔 절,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라. 멋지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심장을 바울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도 자신의 목숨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셨잖아요. 바울도 자신의 영생보다 불쌍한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그들의 하나님 사랑을 전파하는 것이 더 중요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심장을 받은 사람은 로마서 구 장 삼 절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저주를 받는다. 여러분, 이 말씀이 뭔 뜻인지 아세요? 이 강한 표현을 통해 바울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아주 많은 논란이 있었다. 가장 간단한 해결 방법은 바울의 소원을 모세의 기도와 비교하는 것이다. 모세 어떻게 했습니까? 시내산에서 백성들이 금송아지 숭배를 하자, 하나님이 백성들을 다 멸망시키려고 말을 하자, 하나님, 그들을 멸망시킬 거면 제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주세요. 그러나 합의하시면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않사오면 원컨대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놀랍죠? 하나님의 답변은 그런 기도가 수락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누구든지 내게 범죄하면 그는 내가 내 책에서 지워버리리라. 모세, 사도 바울, 예수님은 자신의 생명보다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더 고민하고 더 고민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살릴 수만 있으면 자신의 생명을 기꺼이 버리는 모습이 모세와 바울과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증오하는 유대인들을 이렇게 사랑했습니다. 그러면 바울과 모세는 어떻게 자신의 영생을 포기하면서까지 그런 각오를 가지고 영혼을 사랑할 수 있었을까요? 간단합니다. 부모는 자식을 위해 목숨을 버립니다. 이거 저, 저도 진심이에요. 내가 내 영생을 포기하고서라도 자식을 살릴 수 있다면 저는 백 번이고 그걸 선택합니다. 거듭난 사람은, 회개한 사람은 예수님의 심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심장을 가진 사람들은 다른 영혼들을 마치 자기 자식처럼 사랑합니다. 즉, 다른 사람을 위해서 목숨을 버릴 정도로 그들을 사랑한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이러한 사랑이 있습니까? 참으로 자신을 비우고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아가페 사랑을 마음에 가득 담고 있나요?
골육인 유대 나라에 대한 깊은 동정과 관심을 표현한 사도 바울은 로마서 구 장 육 절부터 이스라엘의 최초의 문제를 다루기 시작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칭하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쉽게 말하면 바울은 아브라함, 이삭, 그리고 야곱의 피를 받았다고 해서 모두 이스라엘 백성이 아님을 지적합니다. 왜냐하면 이들 세 부조의 모든 후손들이 육신적으로도 꼭 이스라엘 되었다고 볼 수 없었기 때문이에요. 위의 구절을 잘 보세요. 육신의 팔 절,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 자녀가 아니에요. 약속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함을 받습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스라엘을 정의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나라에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라는 언약의 삼 대를 주셨습니다. 이 성경을 통해서 이 세 사람의 이름은 마치 천을 짜는 한 가닥의 실처럼 계속 반복되어 나타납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하나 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이 절입니다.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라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볼 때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죽어있는 게 아니에요. 영생을 수여했기 때문에 이미 살아있는 존재로 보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살아있는, 즉 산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살아있는 사람, 즉 영생을 소유한 사람, 구원받은 사람을 대표합니다. 자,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언약의 삼 대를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우리는 반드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경험을 해야 합니다. 반드시 해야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죠. 아브라함 하면 딱 떠오르는 게 뭐예요? 믿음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을 표상합니다. 아브라함이 보였던 믿음, 자신의 아들을 바치면서까지 하나님에 충성했던 그 믿음, 그 믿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어 구원받을 수 있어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 말씀 볼까요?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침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여러분, 침례 받으면 하나님 자녀가 되잖아요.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주자나 남자나 여자 없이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래요. 구원 받았다는 거예요. 이십구 절 중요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성경에서 아브라함의 자손은 곧 구원받은 사람들을 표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으려면 아브라함과 같은 그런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이러한 믿음이 있나요? 아브라함은 믿음에 굳게 서 있고 지금도 그의 믿음이 우리에게 큰 모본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다시 한번 소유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이삭은 위로부터 태어난 중생과 거듭남을 표상합니다. 여러분, 구약에서 이삭은 영적으로 이렇게 특별하다고 기록된 것이 별로 없습니다. 물론 되게 믿음이 좋은 사람이었지만 이삭은 그의 출생이 매우 특별합니다. 즉 그는 위로부터 태어난 사람이었어요. 무슨 말이냐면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았죠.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아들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약속이 지체되자 아브라함은 사래의 말을 듣고 하갈을 취해서 이스마엘을 낳게 됩니다. 그러나 이스마엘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로 받아들여지지 않았죠. 하갈이 이스마엘을 낳고 더 시간이 흘러서 이제는 사래가요, 의학적으로 사람으로서 도저히 아이를 낳을 수 없는 할머니가 되죠. 폐경기가 지난 것입니다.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해요. 그때 아브라함과 사래가 사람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했을 때 그제야 하나님은 언약의 말씀대로 이삭을 허락하십니다. 이건 아브라함과 사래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일 절 이 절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사라를 권고하셨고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잉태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기한에 미쳐 늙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았다. 이거는 거듭남을 표상하는 것입니다. 보세요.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즉 이삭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태어났죠. 우리가 거듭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가능합니다.
왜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한 약속을 이십오 년이나 지체하셨을까요? 왜 하나님은 사라가 여자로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그 지경까지 가게 기다렸을까요? 왜냐하면 이삭은 위로부터 난 자들, 거듭난 자들을 표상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삼 장 삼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여기 거듭난다는 것은 헬라어 원어가 뭐냐면 위로부터입니다. 위로부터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신 겁니다. 니고데모야, 하나님의 아들로서 천국에 가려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피를 물려받은 그냥 육체적 유대인으로는 불가능하다. 위로부터 난 아들, 이삭의 영적 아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삭이 대표하는 새로운 언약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바울은 갈라디아서 사 장에서 이렇게 증명합니다. 잘 보세요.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팔 절 형제들아 너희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거듭난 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분명히 나와 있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믿음을 표상하고요. 이삭은 중생, 거듭난 사람을 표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삭과 같이 위로부터 거듭난 사람입니까? 그렇게 거듭났다면 그 다음 단계가 필요합니다. 바로 야곱이죠. 여러분, 야곱 하면 떠오르는 게 뭡니까? 야곱의 환난, 바로 인내입니다. 여러분, 야곱 어떤 사람이었죠? 야곱의 이름은 발 뒤꿈치를 잡은 자, 탈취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알다시피 야곱은 전 세계를 통해서 에서의 장자권을 책략과 속임수로 얻으려고 했습니다. 장자권을 에서의 배고픔을 이용해서 팥죽 한 그릇에 사려고 했고 눈이 어두운 아버지 이삭을 속여 축복을 가로챘죠. 야곱의 일생은 하나님의 약속을 자신의 힘으로 뭔가 해보려고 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투쟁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의와 중생을 경험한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많이 빠지는 시험이 자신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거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야곱을 닮았습니다. 자기가 뭔가 하려는 거예요. 그러나 야곱의 속임수는 많은 문제를 일으켰고 형으로부터 도망치고 아버지와 어머니와 생이별을 하게 되고요. 이십 년 동안 삼촌 집에서 살다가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려고 할 때도 에서가 무서워서, 자기 형이 무서워서 벌벌 떠는 신세가 되었죠. 하지만 하나님은 야곱을 사랑하셔서 얍복강의 경험을 하게 하시고 탈취자 야곱이 아니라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 즉 이스라엘로 이름을 바꾸어 주십니다. 이건 뭘 의미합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요. 거듭난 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믿고 거듭난 사람은 그것을 끝까지 유지하고 지켜내야 하는 인내가 필요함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잘 보세요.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이 절, 또 너희가 내 이름을 인하여 모든 사람에게 <clears throat> 미움을 받을 것이나. 왜요? 거듭나고 믿음이, 믿음을 가지면 다른 사람들에게 욕먹거든요. 사단이 가만두지 않습니다. 그런데 나중까지 견디는, 즉 인내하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입니다. 남은 자손의 특징이죠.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clears throat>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믿음은 끝까지 지켜내야 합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이제 곧 작은 환난, 야곱의 환난, 일월 시험령 닥쳐올 겁니다. 그 야곱의 환난과 일월 시험령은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이 있고 이삭처럼 위로부터 거듭난 사람, 남은 무리에게만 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끝까지 야곱처럼 인내하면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참 이스라엘, 영적 이스라엘 백성이 되려면 아브라함처럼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또는 이삭처럼 위로부터 거듭나야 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야곱처럼 끝까지 지키고 인내해야 합니다. 로마서 구 장 내용의 핵심은 이러한 특성을 가진 사람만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하늘 왕국의 자리에 앉을 수 있다는 거예요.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것은 우리들의 노력이나 어떤 육신의 어떤 능력을 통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를 부르실 때 믿음으로 반응하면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의 첫 번째 문제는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를 수용하는 데 실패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통하여 예수님의 의로 말미암은 구원을 우리에게 약속합니다.
유대인의 두 번째 문제는 하나님이 어떻게 죄인을 구원하는지 그 방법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약속한 후사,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자연적인 후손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 이삭의 중생 거듭남, 그리고 야곱 같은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자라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즉, 참 이스라엘이 무엇인지 몰랐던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안식일 교인이라고, 재림 교인이라고, 목사라고, 장로라고, 집사라고, 교회에 수십 년 다녔다고 다 구원받는 것 아닙니다. 혹시 아직까지 우리의 삶에 아브라함의 믿음, 이삭의 거듭남, 야곱의 인내가 없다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시고 믿음을 달라고, 거듭남을 달라고, 인내와 오래 참는 그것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 놀라운 선물을 받아서 이제 우리는 아브라함의 믿음과 이삭의 거듭남과 야곱의 인내를 가지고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언약의 삼 대의 귀한 모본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꼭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처럼 저희들도 영적인 이스라엘 되고 싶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 이삭의 거듭남, 야곱의 인내를 오늘 우리의 삶의 선물로 부어주셔서 마지막 시대에 남은 자손으로 승리하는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